안녕하세요. 오늘도 일본어입니다. 오늘은 오백구 번째 일본의 상용 한자로 먼저 왼쪽에 나무 목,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재라는 발음을 가진 한자를 써주시면요. 이 아이가 제목을 나타내는 재라고 하는 한자예요. 되게 얘는 재고 얘는 목인데 제목재라고 하니까 재밌지 않나요? 저만 재밌겠죠? <laughs> 자, 여기가 일곱 개의 획으로 되어 있고 나무목이 부수인 아이로 제이엘피티로는 엔투에 해당한대요. 훈독 없고 음독으로는 이 아이를 타금 있는 자이라고 읽어주시면 되는데 제일 많이 들어본 건 아마 재료이지 않을까요? 그래서 나무 목에다가 제자를 써주시고 료자를 써주시면 자이료라고 하고요. 그 다음에 어, 나무로 된 재료를 말하고 싶으면 목재라고 하죠. 그러면은 나무 목 크게, 그 다음에 왼쪽 나무 목, 그 다음에 오른쪽에 제자를 써주면은 이 아이가 나무로 된 재료인 모쿠자이라고 하고요. 그 다음에 사람도 필요합니다. 그러면은 인재를 만들 수 있겠죠. 그러면은 나무 목에다가 제자를 써서 이 아이는 진자이라고 하고요. 그 다음에 뭐 그대로를 나타낼 때 이 소자를 많이 쓰거든요. 그러면 뭔가를 만들기 위한 소재에도 이 한자가 쓰입니다. 그러면 이 아이는 소자이라고 하고요. 그 다음에 가르치기 위한 교재가 필요하죠. 그러면은 가르치는 재료, 제목이라고 해서 이 아이를 교자이라고 하고, 그 다음에 누군가를 잡고 이거저거 물어보는 거 취재한다라고 하잖아요. 그래서 취자에다가 제자를 써서 이 아이 슈자이라고 합니다. 심플하죠? 같이 읽어볼게요. 재료의 자이료, 목재의 목자이, 인재의 진자이, 소재의 소자이, 교재의 교자이, 취재의 슈자이 이렇게 소개해드렸어요. 여기까지 오늘도 일본어였습니다.